Spend all your time waiting for that second chance, for a break that would make it okay. There's always some reason to feel not good enough, and it's hard at the end of the day. I need some distraction. Oh, beautiful release. Memories seep from my veins. Let me be empty, oh, and weightless, and maybe I'll find some peace tonight in the arms of the angel. Fly away from here, from this dark, cold hotel room and the endlessness that you fear. You are pulled from the wreckage of your silent reverie. You're in the arms of the angel. May you find some
표음 문자인 우리말의 경우 사람과 삶은 같은 글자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우리가 사람이라는 사실은 무엇보다도 먼저 살기 위해서 노력하는 존재라는 것을 깨닫게 합니다. 사람이기 때문에 우리의 관심은 삶에 집중됩니다.
이러한 우리의 관심과 노력, 아니 삶 전부를 끝장내는 것을 두고 우리는 죽음이라고 말합니다. 죽음은 삶과 관련된 일체의 것을 파괴해버립니다. 삶의 종말, 그것이 죽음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어떠한 희생이 따르더라도 죽음 그것만은 피하려고 합니다. 나아가서 죽음을 생각하는 것만으로도 삶의 어두운 그림자를 드리운다고 여기기 때문에 죽음은 언제나 환영받지 못하는 낯선 손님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언젠가는 살기를 그쳐야 하는 죽음으로 방향 지워진 존재입니다. 자신이 원하든 원하지 않든 죽음은 우리를 찾아듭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자신이 더없이 사랑하던 이의 죽음을 통해서야 비로소 죽음을 진지하게 체험하고 마치 자기 죽음을 직접 경험하는 것처럼 실감하게 됩니다. 나와는 상관없는 것으로 여기던 죽음이 실은 이미 내 삶에 파고들고 있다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하이데거는 실존의 삶 안의 죽음은 아직 아니가 아닌 이미 벌써로 내재해 있다고 말합니다. 100년만 지나도 우리는 각자의 무덤을 찾아 안식을 누리고 있을 것입니다. 머지않아 우리는 죽음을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때문에 우리는 죽음이 더 이상 우리에게 환영받지 못하는 낯선 손님으로 여겨지지 않도록 그것에 대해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그것에 대해 생각해 보아야 할 때를 맞아야 합니다. 우리 대학 총장이신 김정훈 신부님이 제시하고 있는 인간이 죽음을 기피하고 멀리하는 이유를 나열하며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인간이 죽음을 직접 미리 경험할 수 없고 인간성이 나약하다는 데 있습니다.
둘째, 현세에 집착된 삶으로 인해서 죽음을 현세적 삶의 종말로 생각하는 데 있습니다. 셋째, 종교적 그리고 문화적인 영향에 의해서 죽음을 죄악의 결과와 연관시키는 데 있습니다. 넷째, 심리적인 이유, 즉 죽음에 대한 불안과 공포에서 죽음을 기피하려 한다는 데 있습니다. 죽음에 대한 우리 인간의 태도가 이러하다면 이제 우리는 다시 출발점으로 돌아가서 죽음이란 무엇인가, 또 나는 그것을 어떻게 이해하고 받아들이고 있는가라는 근본적인 질문을 던지지 않을 수 없습니다. 이제 그 질문에 대한 나름의 답을 찾아 나서려 합니다. 셸리 케이건은 자신의 저서 죽음이란 무엇인가에서 인간에게 있어서 죽음이란 육체의 기능을 다한 이후 영원히 지속되는 깊은 잠에 빠진 상태와 같다고 말합니다. 이와 같이 생물학적 의미에서의 죽음은 신체에 있는 모든 세포들이 기능을 다하여 생명 현상이 정지되는 것을 뜻합니다. 또한 생물학의 관점에서 죽음은 개체들의 균형과 보존을 위해 필요한 자연계 현상이기도 합니다. 개별 생명체의 존속을 위한 능력이 다하면 죽음을 맞이하고 그 죽음은 다른 생명체의 생존을 위해 필요한 것으로 이해하기 때문입니다. 죽음에 대한 다양한 의학적 정의 중에서 우리는 다음과 같은 정의를 공식적인 것으로 삼을 것입니다. 죽음이란 그에게 본질적으로 중요한 특징의 불가역적인 상실로 말미암아 생물체가 완전한 변화를 일으키는 것입니다. 그러나 점차 의학이 발달하면서 심박동의 정지를 죽음에 대한 판단 기준으로 삼았던 전통적인 견해의 학자들은 의문을 제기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그들은 연명치료 중단 시기의 결정과 이식용 장기 공급을 위해 뇌사를 죽음의 정의로 내세우기 시작합니다. 비록 생명의 징후가 남아있는 뇌사 환자에게 죽음의 판정을 내린다는 것을 특히 한국 사람들에게 있어서는 용납하기 어려운 일이지만 뇌사가 죽음에 대한 의학적 정의로 생각되어야 한다는 주장이 확대된다는 것만은 틀림없는 사실입니다.
전통적인 철학에서는 주로 사물의 본질을 문제 삼으면서 사물의 생성, 변화와 소멸을 다루었습니다. 그러나 어느 누구도 수수께끼와 같은 질문인 왜 없던 것이 있게 되고 있던 것이 없어져 버리는가라는 물음 앞에서 해답을 발견하지는 못했습니다. 그래서 죽음을 본격적으로 문제 삼지는 않았습니다. 에피쿠로스에 의하면 가장 두려운 고통인 죽음은 아무것도 아닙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존재하는 한 죽음은 우리와 함께 있지 않으며 죽음이 오면 우리가 존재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또 플라톤에 의하면 여기 이 사람으로서의 개별적인 인간은 죽어 없어지고 말지만 그것은 어디까지나 상대적인 존재에 불과합니다. 상대적인 존재는 본래부터 아무것도 아닌 비존재이기 때문에 그 본질상 마땅히 사라져 없어지도록 되어 있는 그러한 존재입니다. 다른 한편 인간 속에 있는 다른 존재인 절대적인 존재는 결코 죽어 없어지지 않는 그 자체가 영원 불변하고 소멸되지도 않는 존재입니다. 그래서 플라톤에게 있어서는 절대적인 존재만이 참되고 진정한 의미를 가집니다. 인간 삶의 의미를 건져 올리기 위한 플라톤의 이러한 모색은 결국 소멸 또는 죽음의 문제를 도외시하게 만들었습니다. 그 결과로 그의 생각에 대한 주석을 시도하였던 철학자들에게 죽음의 문제는 진지하게 생각해 볼 만한 것이 아니게 되어버리고 맙니다. 본질의 철학의 반기를 들고 나선 것이 바로 실존의 철학입니다. 그것을 미리 내다본 사상가인 키에르케고르는 하늘이 무너지고 땅이 꺼진다 할지라도 내가 그것을 꽉 붙들고 놓지 않을 그것이 문제다라고 외치면서 실존하는 인간의 죽음을 문제 삼기 시작합니다. 죽음의 문제를 다루는 데 있어서 하이데거의 견해는 다음과 같습니다. 즉, 현존재로서 인간은 죽음 애로의 존재이며 그러한 인간의 삶은 죽음을 떠나서는 이해될 수 없다 합니다. 따라서 삶의 과정은 이미 죽음의 과정이며 삶과 죽음은 불가분의 관계로서 서로 나눌 수 없게 됩니다.
How long will I love you? As long as stars are above you. Longer if I can. How long will I need you? As long as the seasons need to follow their plan.
우리 인간은 죽어야만 하고 죽지 않을 수 없는 그러한 존재입니다. 그러나 일군의 사람들은 이 세상에서 죽음과는 아무런 상관이 없다는 듯이 계획하고 약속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죽음은 얘기하지 못하는 순간에 그 고개를 들어 사람들을 삼켜버립니다. 이러한 문제를 눈앞에 두고 사람들은 대개 두 가지 모습을 보입니다. 하나는 눈을 가리는 것입니다. 마치 한없이 살 것처럼 세상의 일에 몰두하면서 죽음이 제 삶에 끼어들 여지를 주지 않으려고 합니다. 파스칼은 이러한 사람들을 두고 그들은 앞을 보지 못하게 스스로 눈을 가리고 절벽을 향해 달려간다고 말합니다. 둘째는 직시하는 것입니다. 그들은 죽는다는 사실 앞에서 허무와 공포를 느끼기보다는 지금 여기에서 살아있다는 사실에 경이를 느끼고 고마운 마음을 가집니다. 그래서 자기 삶에 더 분명한 의미를 부여합니다. 여기서부터는 투신하는 것, 그리고 믿는 것의 다음 단계로 넘어갑니다. 하느님이 자신의 마지막을 쥐고 계신다는 사실을 깨닫기 때문에 그들은 쉽게 좌절하지 않습니다. 눈을 가리는 이들에게 삶은 절벽을 향한 길입니다. 반면에 직시하는 이들에게 삶은 참된 의미가 드러나는 투신의 장소입니다. 죽음을 직시할 때 우리는 비로소 무엇이 값진 것이며 무엇이 값없는 것인지를 구별해내고 보다 값지고 의미 있는 삶을 선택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어떠한 모습을 선택하든 겉으로 드러나는 삶의 형태는 크게 달라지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 삶의 의미는 분명 달라집니다. 오늘이 내 생의 마지막 날일 수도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며 지금 내게 주어진 삶의 몫을 찾고 한 걸음씩 성실히 내딛는 사람에게는 죽음이란 피해야 할 무엇이 아니라 애써 이루어내야 할 과업이기 때문입니다.
죽음이 무엇이고 나는 그것을 어떠한 모습으로 대하고 있는가? 왜 사는지 알고 싶다면 반드시 가져야 할 물음입니다.
지는 마음을 알아요. 다시 돌아온 계절도 나 한동안 새 활짝 피었다 질래 또 한 번 영원히. 그럼에도 내 사랑은 또 같은 꿈을 꾸고 그럼에도 꾸던 꿈을 난 또 미루진 않을 거야.
내 기억 속의 무수한 사진들처럼 사랑도 언젠가 추억으로 그친다는 것을 난 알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당신만은 추억이 되질 않았습니다. 사랑을 간직한 채 떠날 수 있게 해준 당신께 고맙단 말을 남깁니다.